안녕하세요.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ERP 조직도 연동 설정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ERP 조직도를 연동하여 사용하게 되면 그룹웨어에서는 조직도 변경이 불가하고 ERP에서 변경 후 연동 처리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현재 화면과 같이 더존 비즈온 회사에는 지원팀 하나의 부서만 있는 상태로 ERP 조직도를 연동하여 조직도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직도 연동을 하려면 관리자 또는 마스터 메뉴에서 ERP 연동 설정과 옵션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ERP 연동 설정은 시스템 설정, 회사 조직 관리, 회사 정보 관리에서 회사별로 설정 가능하며 연동 정보 항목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인사 항목의 ERP 연동 설정 값을 입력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ERP 연동 설정 값은 그룹웨어를 사용하는 기간별로 다르므로 확인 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옵션 설정은 좌측 메뉴 중 공통 옵션 설정, 공통 옵션 관리 메뉴에서 ERP 조직도 연동 옵션을 사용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앞서 안내드린 두 가지 설정이 완료된 후 ERP 조직도 연동 설정이 가능하며 좌측 메뉴 중 회사 조직 관리, ERP 조직도 연동 설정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ERP 조직도 최초 연동 시에는 ERP에 등록된 항목을 그룹웨어의 어떤 항목과 연동시킬지에 대한 기초 설정이 필요합니다. 기초 설정 화면에서 ERP 코드 설정은 ERP에 등록된 근무 부분 코드를 그룹웨어의 재직, 휴직, 회직 등의 재직 유형과 연동시킵니다. 라이선스 설정은 ERP에 등록된 상용직, 일용직 등의 직군 유형을 그룹웨어에서 사용할 라이선스 항목과 연동시키며 그룹웨어, 메일, 비라이선스 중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직급 직책 설정은 ERP에 등록된 직급 직책 코드 중 그룹웨어에 표기할 직급 직책을 선택하여 연동시킵니다. 설정이 끝난 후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기초 설정이 완료되어 그룹웨어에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조직도 동기화는 수동 동기화와 자동 동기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처음 조직도를 연동하는 경우 기존 그룹웨어 조직도는 삭제되고 ERP 조직도로 대체되며 이후에는 변경된 조직도 정보만 업데이트됩니다. 먼저 수동 동기화는 조직도 연동이 필요할 때마다 조직도 동기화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됩니다.
조직도 동기화 화면에서 ERP 조직도 연동을 보시면 좌측은 ERP 조직도, 우측은 그룹웨어 조직도가 나타나고 결과 확인을 클릭하면 그룹웨어 조직도에 ERP 조직도를 가져옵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ERP 사원 연동 탭으로 이동되며 동일하게 결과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결과 확인이 완료되면 그룹웨어에 반영할 사용자를 모두 체크 후 선택 반영 버튼을 클릭해 주시거나 전체 반영을 해주시면 ERP 조직도 정보와 사원 정보가 연동되어 그룹웨어에 반영됩니다. 만약 결과 확인이 오류로 나온다면 오류 상세 정보를 확인 후 정보를 수정하여 재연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조직도를 확인해보면 ERP 조직도와 사원 정보가 연동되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동 동기화는 동기화 시간을 설정하면 설정된 시간에 자동으로 동기화되어 ERP 조직도와 사원 정보가 그룹웨어에 반영됩니다. 자동 동기화 설정 화면에서 자동 동기화를 하지 않으면 사용 안함으로 체크해 주시고 자동 동기화가 필요하다면 시간 설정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ERP 조직도 연동 설정은 자동 동기화와 수동 동기화 둘 중 하나의 방법으로 진행해 주셔야 하므로 더 편리한 방법으로 설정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